녹화 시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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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, 비, 뭐, 뭐한 놈이지? 전, 겁나 튀어잉? 오메, 가시가 맞당. 들어간다. 자, 내가 왜 여기가 게스트 꿀자리라는 줄 알아?
뭔데?
보여줄게, 그냥.
아, 박치기랑 어, 그 콤보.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응, 떨어져! 오! 내가 떨어졌다. 아, 잠깐만. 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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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.
저, 저 속도 감소 돼 있을 텐데.
응, 이쪽으로 갈 거야. 아, 잠만, 잠만. 이왕 이렇게 된 거 독을 밟는다! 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 좀 도와줘. 아, 나 있다.
오! 나이스, 나이스.
그치, 여기까지 안 오지. 아, 근데 여기도 막혀있고 저기도 막혀있고 어쩌라는 거야, 나보고. 응, 여기로 가면 그만이야.
저 진짜 잘하는데. 위.
홀라이 껌? 홀라이 껌? 쓸까 말까? 응, 안 써. 응, 나 넘어갈 거야.
울.
아, 가시 이때 사라지면 어쩌라는 거야. 아, 개차이.
그래도 할 수 있다.
예, 어딨어?
할 수 있다.
가시 이쪽으로 쓱 피해주고. 뭐야, 가시 어디 갔노? 가시 어디 갔노?
<laughs>
가시 사라졌노? 아, 아, 자, 저기서 죽으면 자, 개억까지. 아, 잠깐만.
오.
홀라이 껌? 안 돼! 내 구해주러 갈 수가 없어! 쟤, 쟤 죽겠는데? 쟤 죽겠는데? 요, 요, 어떡하지? 에이, 설마 죽겠어. 아, 평타 두 대가 좀 뒤지긴 한데. 메디킷 있나, 안에 혹시? 어, 있다. 혹시 죽을 것 같은가? 응, 내 말이 맞았어. 쟤 죽음.
오, 야, 얘 잘하는데?
쟤 죽었음.
그러니까 죽었긴 했는데. 오, 살았는데?
어, 살아? 나이다!